자, 윤석열 정권의 노조 때리기가 점입 가경인데요. 노조만 때리면 지지율 막 올라가니까 그런 줄 알고 마구 때려잡습니다. 압수수색하고 체포하고 소환 통보하고 구속하고 막 그럽니다. 간첩 혐의 뒤집어 씌우고. 자, 정말로 위험한데요. 지금 이제 김만재 한국노총 위원장의 검거 장면입니다. 시장 잡배, 어떤 뭐 폭력배들 진압하는 것 같아요. 어떤 그, 어, 어떤 간첩 진압하는 진압작전하는 것 같습니다. 보세요. 얼마나 무자비하게 노조위원장을 저런 식으로 검거를 하는지 한번 보세요. 검찰 독재공화국이 얼마나 무서운지. 십여 명이 달라붙어서 마구 누릅니다. 과잉 진압이죠. 과잉 체포고. 항의하는데 경찰들이 목, 목을 자꾸 막 바닥에 대고 누릅니다. 이거 사람이 할 짓입니까 이게? 목을 막 눌러요. 아, 서너 명이 다섯, 다섯 명이 달라붙어서 마구 짓밟습니다. 이건 폭력적 검거, 과잉 검거, 이렇게까지 노조위원장을 시장 잡배, 폭력배 다루듯이 하는 음, 윤석열 검찰 독재공화국 정말 위험하죠. 자, 검찰 그 군사 독재 하에서도 이런 짓거리는 안 했습니다. 정말로 충격적인 장면입니다. 김만재 한국노총 금속연맹위원장이라고 합니다. 허탈하죠. 보세요. 어, 노동운동이 이제 뭐 완전히 끝났습니다. 윤석열 검찰 독재공화국에서 최근에 최루탄도 쏘기도 했잖아요. 다시 물대포니 최루탄 이런 것도 등장할 겁니다. 또 하나 제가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것도 더 충격적인데 이건 자, 고공농성을 하고 있었습니다. 한국노총 간부인데 똑같이. 예. 보세요. 얼마나 폭력적 검거를 하는지 충격적 어, 장면입니다.
칠 미터 높이의 철탑에 올라서 고공농성을 하던 한국노총 간부가 경찰이 휘두른 진압봉에 맞아서 머리를 다쳤습니다.
건봉으로 막 때립니다. 보세요.
경찰이 강제 진압에 나서자 노동자가 강하게 저항했고 추락할 위험이 있었는데도 경찰이 진압봉으로 노동자를 계속해서 가격했습니다.
저항할 수 없는 노동자를 향해서 곤봉을 마구 머리에 대고, 대고 칩니다. 어, 이런 행위는 살인 행위나 다름없는 거예요.
같은 농성장에선 하루 전에도 다른 노동자가 경찰에 의해 목이 눌린 채 뒷수갑이 채워져 연행이 되는 등 과잉 진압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과잉 진압이죠. 아까 이제 김만재 위원장.
자, 지금부터 전해드릴 리포트, 보시기에 불편한 장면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용산 참사 이후 공권력에 의해 발생한 상황의 내막을 별도의 모자이크나 화면 처리 없이 방송한다는 엠비씨 영상 편집 기준에 따라서 있는 그대로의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압봉으로 마구잡이로 막 칩니다.
유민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얼마나 검찰 독재공화국이 위험한지 여실히 보여주는 거죠.
오늘 새벽 전남 포스코 광양제철소 앞 도로 중앙에 칠 미터 높이로 세워진 철제 구조물을 향해 사다리차 두 대가 접근합니다.
포스코 광양제철소. 혼자 있잖아요. 홀로. 나 홀로 마지막 투쟁 수단을 선택한 겁니다.
지난 이십구 일부터 이 구조물에 올라 고공농성을 벌이는 한국노총 간부에 대해 경찰이 강제 진압을 시작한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찰이 들어오죠.
노조 간부는 다가오는 사다리차 난간을 쇠파이프로 내리치며 저항합니다.
저항하는데 저항하는데
그러자 경찰도 일 미터 길이의 진압봉을 휘두릅니다.
경찰들이 막 칩니다. 진압봉으로 막 휘둘립니다.
진압봉은 노조 간부를 직접 겨냥합니다.
한 대 맞았어요 지금. 지금 저항도 못하는데 뭐 머리를 때립니다.
칠 미터 높이의 구조물 최상단에선 난간도 없어 추락할 위험이 있지만 경찰은 계속 때립니다.
이 보세요, 이놈들. 진짜 나쁜 놈들이죠. 어, 위험한데 위험한 상황에서 곤봉을 마구 칩니다.
버티던 노조 간부는 그 자리에 주저앉습니다.
머리를 치는 거 보세요. 저항도 못하는데.
지상에서 지켜보던 노동자들이 강하게 항의하지만 멈추지 않습니다.
얼마나 검찰 독재공화국이 폭력적으로 검거를 하는지
노조 간부가 저항할 의지가 보이지 않자 경찰은 철제 구조물에 올라 노조 간부 허리에 안전줄을 채웁니다. 진압봉에 맞아 머리를 다친 노조 간부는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보세요. 어, 한국노총 간부. 자, 검찰 독재공화국이 이렇게 위험하고 폭력적으로 검거를 합니다. 정말로 충격적인 장면이잖아요. 노조위원장을 시장 잡배 취급하듯이 폭력배 취급하듯이 마구 머리를 바닥에 으깨 누르고 어, 대여섯 명이 달라붙어서 마구 폭력적 검거를 하고 마지막으로 저항하는 저항하는 음, 저항 수단으로 고공농성을 하는 근로자를 에, 무자비하게 곤봉으로 내리칩니다. 그 난간에 올라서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그래서 정말로 이 윤석열 정권의 폭주가 끊임없다, 끊임없다. 보기도 민망하네 보니까 보기도. 그래서 하루속히 윤석열 정권을 탄핵해서 끌어내려야 한다. 답이 없습니다. 이건 헌법에 정상적으로 보장된 노동 삼 권, 단결권, 단체, 단체 교섭권, 단체, 단체 행동권 이런 것들을 마구 침범하는 거죠. 어, 마구 침범하는 겁니다. 자, 참 씁쓸하네요. 불쌍하고도 그렇습니다. 보니까. 다시 놓고 윤석열 정권에 다, 다시 한번 분노합니다. 자, 하루속히 퇴진하라. 하루속히 탄핵하라. 지금까지 채널 비였습니다. 고맙습니다.